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 안에서 인자의 임함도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간에 올 줄 알았다 깨어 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 함께요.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말씀드렸지만 대림절 기간은 교회력으로 한 해의 시작입니다. 한 해의 출발이죠. 그러니까 교회력으로는 이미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미 사람의 몸으로 이천여 전에 이 땅에 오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님 감사하는 그 과거의 의미도 있고요. 바로 지금 여기 임마누엘, 나와 함께 계신, 우리와 함께 계신 우리 주님 또한 찬양하는 또는 현재적인 의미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곧 다시 오실 주님 앞에 서게 될 그날을 그려보며 소망하게 되는 그 미래적인 의미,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예수 그리스도님을 깊이 묵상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님과 또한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기간. 그래서 이 대림절 기간을 그 어떠한 기간보다 은총의 기간, 은총의 절기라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대림절기 동안 참으로 우리 예수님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또는 지금보다 조금 더 깊은 묵상과 또한 기도와 말씀을 통한 깊은 교제를 통해서 그 주님이 과거의 주님만이 아니라 먼 미래에 만날 주님만이 아니라 바로 오늘 나와 여기서 함께 하시는, 함께 사시는 주님임을 뜨겁게 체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우리는 실제로는 발생할 확률이 굉장히 낮은 일, 그리고 희박한 일, 그리고 만약에 발생하더라도 얼마든지 대비해서 대처할 수 있는 일에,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일에 지나칠 정도로 집착하거나 과한 걱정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이를테면 지난 주간에 우리 함께 기도했지만 홍콩에서 큰 불의의 화재 사고가 일어났죠. 먼저는 그런 생각이 먼저 들 겁니다. 얼마나 저 안에서 뜨거울까, 고통스러울까, 아무 잘못도 없이 저렇게 죽어가는 많은 생명들 정말 불쌍하고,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어떻게든지 실종된 한 생명이 살아있는 모습으로 우리 앞에, 가족들 앞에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제발 역사하여 주십시오. 또한 그 불구덩이에 뛰어들어서 목숨을 잃은 소방관, 많은 희생자들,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서는 정말 더 이상 그러한 뜨거움도 없고 고통도 없고 괴로움도 없는 그 영영한 천국의 기쁨을 누리게 해주세요 라고 아마 다들 그 뉴스를 대하실 때 기도하셨을 겁니다. 또 드는 감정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이십일 세기 그 삼십 층이 넘는, 또 홍콩이라 하면 그 뭐 어디 저개발 국가도 아니고 굉장히 모든 뭐 한때는 세계 금융의 허브라고 불리워졌던 그 대도시에서 이런 말도 안 되는 화재로 그렇게 많은 생명이 죽을 수 있는가, 희생당할 수 있는가, 울분이 좀 나기도 하고 또 혀를 차기도 하고 분노를 또 표출하는 그런 감정도 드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한 단계 더 나가면 우리나라에서도 심심치 않게 그런 다세대 주택이나 아파트에서 이 불이 나서 또 많은 인명사고가 일어나는 것도 우리가 뉴스를 또 들었지 않았습니까? 거기까지 가닿는 거죠. 어, 내가 사는 이 아파트에 불이 나면 어떡할까? 화재가 나면 어떡할까? 그럴 리 없겠지만 만약에 불이 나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나 빨리 화장실로 뛰어들어가서 문을 닫고 수압을 최대한으로 해서 계속 물을 뿌리고 있어야 할까? 아니면 얼른 계단으로 뛰어내려가지고 지상으로 내려가야 될까? 그도 안 되면 옥상으로 올라와야 될까? 그도 안 되면 한 번도 지금 쳐다보지 않은 저 비상망치를 들고 유리창을 깨고 내가 이 뛰어내려야 되는 것인가? 이도 저도 못하면 난 어떡하지? 내 죽으면 어떡하지? 내가 죽으면 우리 자식들 불쌍해서 어떡하고, 우리 가족들 불쌍해서 어떡하고, 막 생각이 막 저 끝까지 간 거예요. 어떤 한 화재 사건을 보고 이미 나는 불난 그 화재 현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고통스러워하면서 죽는 것까지 그렇게 가닿기도 하더라라는 거예요. 물론, 물론 이 큰 사고가, 사고가 일어났고 사건이 발생했는데도 전혀 관심 없이 뭐 불났대 뭐 이렇게 지내는 분도 없지 않아 있긴 있을 겁니다만 아마도 그렇게 된다는 것이, 그게 이제 우리라는 거예요. 이게 별로 안 다가오세요? 그럼 확실하게 다가오는 말씀 하나 드릴게요. 건강의 문제는 어떻습니까?
건강과 질병에 대한 최악의 시나리오를 쓰는 건 우리가 최고의 작가입니다. 인정하세요? 지금의 통증은 치명적인 암이나 불치병이다. 이런 자동적인 결론을 맺는데 수초도 안 걸릴걸요. 어떤 분이 그러셔요. 이 등 쪽에 갑자기 없던 통증이 느껴지는 거예요. 하루 이틀은 그러려니 이게 삼 일, 사 일, 한 일주일 정도 계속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선택한 등 통증의 이유를 찾는 방법은 유튜브였습니다. 등 통증의 이유 다 검색을 쳐서 탁 유튜브를 켜니까 많은 유튜브 영상 중에 첫 번째로 뜨는 게 뭐냐면 췌장암의 증거다. 허! 내가 췌장암에 걸린 걸까? 그래서 곧바로 두 번째 키워드가 뭐냐면 췌장암이에요. 그거 치면 여러분 무슨 영상만 뜹니까? 췌장암에 관련된 영상만 뜨거든요. 그 수없이 등 통증의 원인이 수천 가지 중에 하나일 텐데 무조건 등 통증은 이거 백 퍼센트 췌장암이라는 확증을 한 유튜브 한 대여섯 개를 보면 드는 거예요. 아, 췌장암이다. 췌장암은 못 고친다는데 나 죽네. 어떡하지? 또 그럼 나 죽으면 어떡하지? 내 가족은 어떡하지? 내 자식은 어떡하지? 얼마나 살 수 있을까? 뭘 정리해야 되는 걸까? 막 그냥 막 해서 저 죽음의 벼랑 끝까지 등통증 하나가 거기까지 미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스스로. 근데 아세요? 그 괴로움의 날을 한 사나흘 보냈는데 놀랍게도 걱정 근심만 하고 기도도 안 했고 병원에도 안 가고 약도 안 먹었는데 사라졌답니다. 뭐 이럴 때는 할렐루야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결론은 잠을 잘못 잤어요. <laughs> 결론 한번 생각해도 잠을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한번 결린 게 등결림이 췌장암과 죽음까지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 분만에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분만의 이야기일까요? 이게? 아니죠. 저도 마찬가지고요. 뭔가 좀 몸이 이상하다. 그러면 얼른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고 진단을 받고 약 처방을 받으면 될 텐데 바로 유튜브 선생님한테 물어봐요. 그러면 그 유튜버는 대부분 하나의 증상이 굉장한 중병이나 어려운 병으로 나오거든. 그걸 믿어요. 주님보다 요즘에는 유튜브를 더 믿으시는 것 같아. 아멘 이러고 나는 질병이야, 중병이야 막 이러고. 그 보통 우리의 그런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비행기를 탔을 때 추락하면 어떨까? 어떻게 할까? 차를 타고 가다 저 차가 나한테 달려들면 어떡할까? 길거리 가는데 저 차가 내 트럭에 덤벼들면 어떡할까? 대입에 실패한 자녀가 앞으로는 완전히 실패하면 어떡할까? 백 퍼센트 실패가 정해진 건데. 희한하게도 그렇게 크게, 물론 가능성이 전혀 없는 건 아니죠. 뉴스에 그러니까 나오지, 그런 사건과 사고가, 그런 실패의 경험이. 그런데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인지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매일 매시간 매순간 그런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에 빠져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의 확률은 아니라는 거예요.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우리가 걱정할 수 있고 근심할 수 있고 두려워할 수 있지만 그것이 우리의 일상생활에, 우리의 건강에, 우리의 정신에, 우리의 영혼을 피폐하게 할 만큼 그렇게 가능성이 높은 수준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불확실한 미래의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 때문에 우리 인생에 정말 많은 에너지를 쓰고 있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발견하게 되더라. 그게 우리더라 라는 것이죠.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이러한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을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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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계하시죠. 그것을 사로잡혀 사는 존재가 복 있는 우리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미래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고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 네, 같이 화면을 보시고 우리가 너무 사랑하고 또 아멘으로 늘 받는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있다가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우리의 어제를 책임지신 하나님이 우리의 오늘도 우리의 내일도 우리의 영원도 반드시 책임져 주시리라는 확신과 믿음이 우리 가운데 강하게 아로새겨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불확실한 미래에 일어나지 않은 일들에 대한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이 떠나고 그 두려움과 공포가 때때로 밀려올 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는 승리의 모든 성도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걱정과 근심이 몰려옵니다. 두려움과 공포가 엄습합니다. 그때마다 또 다른 이 말씀 우리 되뇌입시다. 되새깁시다. 그리고 그 두려움을 향해서, 걱정을 향해서, 근심을 향해서, 믿음 없는 내 스스로를 향해서 선포합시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우리 화면 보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아셔요. 뭘 아셔요? 우리에게 두려움이 많다는 거, 그런 일들이 우리 인생에 앞으로 많이 놓여 있다는 거 하나님도 아셔요. 우리가 깜짝깜짝 놀라 이 어찌할 바를 모를 일들이 앞으로도 계속 놓여 있다는 걸 하나님이 아셔요.
그래서 이겨봐라. 그래서 극복해봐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봐라. 이게 아니고 줄줄이 놓여있는 우리 인생의 두려움과 놀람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우리에게 언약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그 언약을 이루시고 반드시 성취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약속한다고 그러고 어기기도 하고 소홀히 하기도 하고 그 무시하기도 하지만 절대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하나님의 언약은 신실하시다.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두려움과 우리의 놀람과 앞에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강하여라, 담대하여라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한 힘과, 힘과 용기를 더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걱정과 두려움을 버리고 진짜 진짜 우리가 준비해야 할 일, 우리가 에너지를 쏟아야 할 일, 그것은 반드시 있을 확실한 미래를 위한 일이다라는 거예요. 불확실한 미래의 불안과 두려움과 걱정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던져버리시고 이제는 확실한 미래를 위해서 모든 에너지를 쏟게 될 수 있기를 바라는데, 우리에게 있을 확실한 미래라는 건 무엇입니까? 첫 번째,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기억하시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렇습니다. 우리는 죽습니다. 이건 확실한 미래입니다. 죽은 후에 하나님께 창조된 모든 생명은 하나님 앞에 심판 앞에 섞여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확실한 미래입니다. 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 그때의 인자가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갈릴리 사람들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 확실한 미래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일입니다. 이 확실하고 분명한 미래를 준비하라. 우리 주님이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인자의 올 그날을 준비하고 있어라. 그러면서 노아의 시대 예를 들어주시죠. 노아 이야기는 뭐 어린아이들도 알 정도이지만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신다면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을 물로 심판할 것을 말씀하셔요. 그리고 방주를 지을 것을 명령하십니다.
시대를 정확하게 우리가 가늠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많은 분들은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세상 심판을 선포하시고 방주를 지어라 라고 말씀하신 그때부터 노아의 방주가 완성될 때까지의 기간을 백이십 년으로 봅니다. 이 백이십 년의 기간을 어떤 기간으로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은혜의 기간이죠. 왜 은혜의 기간입니까? 제 멋대로 살았던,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떠나 살았던 사람들에게 돌이킬 수 있는, 회개할 수 있는, 심판을 준비할 수 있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 기한이 무려 백이십 년이나 주어졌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들은 은혜의 그 기간 무시했습니다. 죄를 깨닫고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그 엄청난 은총의 기회를 날려버렸습니다. 방주에 올라 홍수 심판에서 구원받을 기회를 허락해 주신 그 하나님을 무시하고 산 결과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영원 심판, 멸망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더라라는 것이죠. 주님은 안타까워하시죠. 무엇을 안타까워하셔요? 혹여나 이 말씀을 들었던 그 당시의 사람들, 그리고 교회 시대의 모든 사람들, 오늘도 살고 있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혹여나 그 노아의 심판 시대에 살았던 그 사람들과 같지 않을까. 여전히 돌아오기를, 회개하기를, 구원의 방주에 오르기를, 예수 그리스도님을 영접하기를 기다리시고 기다리시고 또 기다리시는 이 은혜의 시간을 그저 헛되이 흘려보내고 있는 그 많은 생명들, 그들을 보고 우리 하나님 마음 아파하신다 라는 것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주님은 다소 충격적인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죠. 두 사람이 밭에서 일하다가 한 사람은 들림을 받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받을 것이다. 똑같이 맷돌을 갈고 있는 두 여인이 있는데 한 여인은 들림을 받을 것이고 한 여인은 그대로 버려둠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엄청난 어떤 두려움 주지 않습니까? 쉽게 말하면 여기 지금 함께 예배하고 있는 우리들 중에 어떤 이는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 그때 들림을 받아 예수님과 함께 영영한 하나님 나라에 입성할 텐데 어떤 사람은 이 자리 그냥 여기 이 땅에 버려둠을 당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 우리는 주님의 날을 준비하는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날을 준비하여 깨어있는다. 그리고 오늘을 산다는 건 어떤 것일까? 네, 크게 두 가지 말씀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주님의 날을 준비하여 깨어있다라는 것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예수 그리스도께 향하는 것이다. 다시 한번 우리 떠올렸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했으면 좋겠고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당연한 결과 아닙니까? 확실한 미래가 우리 예수님을 만나는 날인데, 그 사건인데 그를 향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를 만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까? 그분을 향하여 걸음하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그분 품에 안길 수 있다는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삶의 푯대로 삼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인생의 최종 결승점으로 삼는 것, 그리고 그 푯대와 결승점을 항상 바라보는 것, 그것에서 눈을 떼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삶의 방향을 향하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왜 다른 것 우리 눈에 안 들어옵니까? 지금 이, 이 말씀을 듣는 순간에도 우리의 삶의 방향을 자석 굉장히 강력한 자기장으로 끄는 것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안 가려고 해도 우리가 그냥 오 하다 보면 그냥 끌려가는 것들 왜 없어요? 그 목표 왜 없어요? 그 푯대 왜 없어요? 그 우리가 추구하는 것들 왜 없어요? 그랬으면 좋겠는 것들이 왜 없어요? 그리고 왜 그것들 향해서 우리 또 안 가게 되나요? 가게 되기도 하죠. 이리 갔다가 더 나은 게 보이면 저리 갔다가 또 뭔가 새로운 게 나타나면 또 가고 하는 게 우리죠. 그러나 그렇게 우왕좌왕하고 좌충우돌하는 정해진 길을 벗어나서 위험하고 험하고 어쩌면 그 죽음을 향한 길로 가는 우리를 방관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님께서 우리를 붙드십니다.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지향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경험하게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리저리 흔들리다가도 다시 중심을 잡고 예수 그리스도님을 향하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어떤 의미에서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우리 주님의 말씀 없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방향을 정하는 것들은 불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말씀을 보지 않고 듣지 않고 나는 내 의지로 방향을 정한다? 예수님께로 불가능하다. 그럼 언제 또 무너지고 또 틀어지고 다른 방향 쪽으로 꺾어질지 모르는 그런 일이다라는 이야기이죠. 왜 매일매일 그렇게 말씀을 읽으세요, 들으세요, 묵상하세요, 기도하세요 라고 이야기합니까? 결론은 버킹검이라고. 뭔 얘기를 해도 맨날 교회 가면 말씀 읽으래, 말씀 들으래, 집중하래, 새기래, 그리고 한 절이라도 어떻게든지 삶에 적용시켜보래. 왜 그럴까요 도대체?
그것이 내 삶이 다른 곳을 향하지 않고 이제 곧 만나게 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할 수 있는, 그분에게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동력이고 유일한 방법이고 유일한 힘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이죠. 우리의 예배가 형식이 점점 되어가고 우리의 기도라는 것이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이 되고 말씀보다 세상의 뉴스와 세상의 걱정이 우리 마음을 지배하게 될 때 우리의 영혼은 잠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방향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매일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방향을 다시 맞추는 것, 그것이 바로 깨어있어 우리 주님의 재림의 날을 준비하는 첫걸음입니다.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을 지내면서 여러분, 지금 나의 인생의 지향, 목표, 방향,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 무엇을 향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십시오. 그리고 다시 말씀을 펴 읽고 듣고 묵상하면서 내 생명의 주인이시고 영생의 수여자이시며 이제 곧 나를 영영한 하나님 나라로 이끄실 그분께로 향한 그 재정립, 조율이 이 기간 안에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깨어있어 오늘을 준비한다는 것, 그것은 그날에 만나 뵙게 될 주인을 기다리며 종으로서 일상을 산다는 것, 그 의미입니다. 주인을 기다리며 종으로 산다는 것, 그 의미는 열처녀 이야기, 신랑을 기다리는, 다 아시죠? 달란트를 맡기고 떠난 주인을 기다리며 열심히 맡은 바 충성했던 달란트 비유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 이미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일상의 성실함이란 나아가 죄의 유혹을 경계하는 삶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죄의 유혹을 경계하는 삶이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이가 먹을수록, 나이가 들수록 유혹에 더 많이 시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음이 더 예민해지거든요. 그래서 더 쉽게 시험에 들어요. 그동안 쌓인 상처가 점점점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용서가 더 어려워져요. 삶의 경험이 많다 보니까 자기 고집이 더 강해져요. 자녀 걱정, 손자 걱정, 건강 걱정, 이제는 죽음의 걱정까지 걱정과 근심의 문제들 더 많이 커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 깨어있는 것. 그런 것들로부터 우리를 죄에 빠지게 하는 유혹들에 우리가 민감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마귀에게 틈을 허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미움이 싹트기 전에 주님이 내게 베푸신 그 관용으로 뽑아내고, 불평이 생기기 전에 감사로 얼른 덮고, 낙심하기 전에 기도로 마음을 지키는 이런 일들.
이것이 일상의 성실함, 세월이 지날수록 더 많고 더 강하고 더 깊게 다가올 죄의 유혹에서 우리를 지키며 주님을 만나뵐 그날을 준비하는 것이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일상의 성실함이란 다른 것 없죠. 주님께서 있게 하신 그 자리 그곳에서 충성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세상의 빛이다 하셨죠. 주님께서 결코 우리를 교회의 소금이고 교회에서 빛이다라고 하신 적이 없습니다. 왜요? 교회 오면 다 소금 같거든요. 교회에서 모이면 너나 나나 다 빛이거든요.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내가 너에게 살아가게 한 바로 그 땅, 그 자리, 그 직장, 그 삶의 터전, 그 가정, 그곳에서 소금이 되고 빛이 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주일에만 교회에 와서만 소금이고 빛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일상의 성실함이 아니라 특별한 특정 시간의 성실함을 살아가는 거짓 성실자가 될 것입니다. 일상의 성실함을 위해서 우리가 오사이기를 하는 것이고, 아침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점심에는 말씀을 통독하는 것이고, 저녁에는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죠. 거기에 더할 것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고민, 우리의 걱정이 있다면 한 사람으로서의 교회로 나는 하나님 허락하신 이 일상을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까? 이것이 삶의 주제고 기도의 제목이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우리 교회 이제 새로 이전했고 예배당을 이렇게 따뜻하게 예쁘게 꾸며놨는데 이 빈자리 어떡하나? 누군가를 전도해가지고 끌어서라도 여기 데리고 와서 채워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 잠을 못 주무신대요. 깬대요. 막 심장이 뛴대요. 불안해가지고. 이해합니다. 이해합니다. 그런데 그와 동시에 어쩌면 그보다 더 간절한 기도 제목과 밤을 설칠 정도의 우리 열심이 있어야 한다면 그것은 살아가신 그 삶의 자리, 한 사람의 성령님이 거하시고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교회로 나는 어떻게 살까? 어려운 숙제이지만 남편에게 그리스도인으로 인정받는 아내, 아내에게 그리스도인으로 인정받는 남편, 자식들에게 그리스도인으로 인정받는 부모, 부모에게 그리스도인으로 인정받는 자식들, 동료들에게 그리스도인으로 인정받는 동료, 상급자나 하급자에게 그리스도인으로 칭찬과 인정과 존경을 받는 그리스도인. 그게 바로 최고, 최선, 최대의 전도임을, 예수 그리스도님과 천국의 영상을 비추는 일임을 우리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부담스럽고, 그게 어렵고, 그게 하기 싫으니까 그저 한 사람 데려다가 여기 앉혀놓는 거, 그것으로 수십 년간 지탱해온 게 어쩌면 우리 한국교회의 큰 장점이고 자랑이기도 하지만 아픔이고 오늘 현실의 또 단점이기도 하지 않는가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익수스 가족 여러분, 불확실한 미래와 일어나지 않을 일을 생각하면서 걱정하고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에너지를 더 이상 낭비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일어날 그 일, 이제 곧 경험하게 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을 생각하고 그려보시고 기대하시고 그리고 준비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삶의 방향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다시 점검해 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바로잡고 성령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좌고우면하지 않고 푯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달려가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시기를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매일 그 일상에서 성실한 세상의 소금이요 세상의 빛이 되라 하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순복하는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의 교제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그날을 준비하는 오늘 특별히 한 사람으로 한 사람의 교회로 살아가기를 갈망하고 간구하고 주님과 함께 살아내는 참으로 멋지고 행복하고 승리의 우리 모든 익수스 가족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이것이 대림절 첫 번째 주일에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